안녕하세요, 기프트 기버입니다. 오늘은 제가 몇 년 동안 상상 속에서만 만들어 왔던 sculpting 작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처음으로 해보는 작업이라 잘 할 수 있을지 걱정되고 긴장됩니다. 좀 어설픈 결과가 나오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전문 미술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지라 혹시나 이런 작업에 고수님들이 보시게 되면 조언과 정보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폴리머 clay입니다. 어떤 게 손에 맞을지 몰라서 이 종을 구매했습니다. 이건 슈퍼 스컬피 오리지널인데 물렁물렁한 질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슈퍼 스컬피 미디움 블랜드인데 방금 거보다 좀 더 단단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만져봐서는 별 차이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팔 케이 화질이 나오는 이 시기에 에이치디 화질을 자랑스럽게 새겨놓은 이건 냄비 받침입니다. 여기에 clay를 올려서 만들고 그대로 오븐에 넣을 겁니다. 그리고 이건 슈퍼 스컬피 유연제입니다. 얘네들을 좀 더 부드럽게 해준답니다. 하지만 구매 후 관련 정보를 보니 쓸 필요 없다는 글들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알루미늄 호일입니다. 속을 채우는 기초로 쓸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파츌라 세트입니다. 손잡이가 나무로 되어 있는 이것은 수상할 정도로 싼 가격이었는데 역시나 너무 조잡하고 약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무난하게 쓰이는 초보자용 세트를 하나 더 구매했습니다. 다양한 형태들이 있는데 어떤 게 제 손에 가장 잘 맞을지 궁금합니다. 제가 오늘 만들고자 하는 대상은 매드맥스의 톰 하디입니다. 가급적 다양한 각도의 이미지들과 실제로 제가 갖다 대어 볼 수 있는 사이즈의 측면과 정면 이미지를 준비합니다. 알루미늄 호일로 전체 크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덩어리를 잡아줍니다. 호일 위에 clay를 얇게 펴서 살을 입혀줍니다. 여기로 눈알을 넣어줄 건데 제가 의도적으로 구형이 아닌 럭비공 같은 타원형으로 만드는 치명적인 실수를 하게 됩니다. 제 생각에 노출되는 눈알은 어차피 일부분이라 타원형으로 만들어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쨌든 타원형 두 개를 만든 뒤 처음으로 오븐에 구워봤습니다. 매뉴얼에 따라 섭씨 백삼십 도에 십오 분간 구웠습니다. 돌처럼 단단해졌습니다. 손에 느껴지는 감촉이 아주 좋습니다. 어째서 타원형으로 만드는 것이 실수였냐 하면 약간만 각도가 틀어져도 양쪽 눈알이 밸런스가 틀어집니다. 영상은 편집되어 나오지 않지만 두 번이나 눈알을 적출해야 했습니다. 이걸 보고 같이 만드는 분이 계신다면 절대로 눈알을 타원형으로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본 덩어리가 만들어지고 나면 드디어 문명인답게 도구를 쓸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귀 후비개 같은 형태가 편했습니다. 형태가 어느 정도 제작되고 나면 더 많은 자료를 준비해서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기 위한 세부 작업을 합니다. 인내와의 싸움입니다.
한번 굽겠습니다. 구워진 상태입니다. 베르세르크의 가츠처럼 코 윗부분에 흉터가 생겼네요. 사포로 표면을 매끄럽게 하겠습니다. 흉터 제거 시술도 해줍니다. 추가로 아쉬웠던 부분을 더 보충합니다. 머리카락은 임시로 붙여놓고 수염을 만들어줍니다. 수염이 다 표현되었습니다. 다시 굽겠습니다. 갑자기 귀를 만들고 싶어졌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뒤통수를 확장해야만 합니다. 귀가 들어갈 만큼만 확장하고 귀를 만들겠습니다. 양쪽 귀를 만들고 한 번 더 구웠습니다. 귀가 생각보다 잘 만들어진 것 같아 뿌듯합니다. 잘 나온 기념으로 톰 하디 형님의 머리를 쓰담쓰담 해줍니다. 이제 드디어 머리카락을 만듭니다. 그럴 리는 없겠지만 톰 하디 형님이 이 영상을 본다면 간절하게 이 순간을 기다렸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많은 양을 반죽하기 힘드네요. 손 운동만큼은 수십 년간 해와서 자신 있어 반죽된 덩어리들을 볼륨감을 살려가며 붙여줍니다. 어떤 도구로 머리카락 질감을 넣으면 좋을지 고민 중입니다. 이 친구는 별로네요. 이 친구도. 아주 좋네요. 머리카락 질감은 귀 후비개를 추천합니다. 이제 입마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꺼운 마분지를 이용합니다. 얼굴에 clay가 붙지 않게 비닐을 씌워줍니다. 조금씩 뭔가가 잘못되었음을 느낍니다. 종이가 너무 힘이 없습니다. 황급히 아버지가 텃밭을 가꿀 때 쓰는 굵은 철사를 가져옵니다. 뭔가가 이상합니다. 계속 굵은 철사가 튀어나옵니다. 망했습니다. 얇은 철사를 구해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합니다. 뼈대 위에 살을 붙여줍니다. 굽고 사포질하고 다시 붙이는 작업을 반복합니다.
삼지창을 만들기 위해 치수를 재고 다시 마분지를 꺼내둡니다. 잘린 종이 위에 얇은 철사를 덧대어줍니다. 원통 모양을 잡기 위해 적당한 둘레를 가진 도구를 찾다가 어머니 화장대에서 뭔가를 하나 가져옵니다. 입마개가 거의 완성되어 갑니다. 또다시 사포질하고 디테일을 표현해줍니다. 가장 저렴한 초보자용 아크릴 물감을 이용해 피부톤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번 제작을 위해 가장 큰 비용을 지불한 에어브러쉬와 콤프레셔입니다. 설명서를 보니 버튼을 누르면 에어가 나오고 누른 상태에서 뒤로 젖히면 염료가 분사된다고 합니다. 뒤쪽 나사는 분사 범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섞은 잉크를 에어브러쉬에 부어줍니다. 회전판도 추가 구매하였습니다. 참고 영상을 보니 고수들은 뚜껑을 덮지 않고 뿌리더라고요. 전 뚜껑을 덮겠습니다. 경험이 부족해서인지 막 흘러내립니다. 굳기 전에 물티슈로 찍어냈는데 뭔가 더 피부 같은 질감이 나옵니다. 제가 새로운 기법을 만들어낸 것은 아닐까요? 이건 아크릴 붓 세척액입니다. 아크릴로 그림을 그려본 적이 없어 관련된 제품을 일단 샀습니다. 이건 유브이 레진이라는 용액인데 광택을 내는 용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눈 아래 발라서 광택을 내주겠습니다. 입술에도 발랐는데 너무 안 어울려서 황급히 닦아내었습니다. 유브이 레진을 빠르게 굳히는 기계입니다. 원래 네일아트에 쓰는 도구랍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불이 들어오는 게 신기해서 주변의 조명을 꺼보았습니다.
이제 입마개도 칠해줍니다. 베이스로 짙은 갈색을 칠해줍니다. 금속 느낌을 연출해야 되는데 제가 가진 초보자용 물감에는 은색이 없어 신발에 그림 그릴 때 쓰는 패브릭 물감 은색을 섞었습니다. 이제 이것들을 붙여서 걸어놓을 액자를 만들겠습니다. 적당한 크기의 엠디에프 나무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머리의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안전장치를 만듭니다. 나무에 박힐 만큼을 나사못에 표시해두고 박습니다. 그리고 머리 뒤쪽에도 드릴로 구멍을 뚫습니다. 액자에 채색해야 되는데 입마개를 칠하느라 검은색을 다 썼습니다. 그래서 초보자용 아크릴 물감 세트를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근데 이건 양이 더 작습니다. 인터넷을 뒤져서 찾은 매드맥스 모래폭풍 일러스트를 참고하여 그려봅니다. 드디어 밥 로스 아저씨가 했던 것처럼 나이프로 긁는 기술을 써볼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왜 아무 변화가 없을까요? 어떻게 하는 건가요? 포기하고 다시 붓으로 그립니다.
색칠이 다 끝났으니 마감재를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무광 마감재입니다. 그리고 이건 유광 마감재입니다. 배경은 무광 마감재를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입마개는 금속 재질을 더 돋보이도록 유광으로 칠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얼굴은 두 가지를 섞어서 살짝만 광이 나도록 칠해보겠습니다. 머리카락 틈새로 마감재가 많이 들어가서 흰색으로 보입니다. 마르면 투명해질 거라 기대해봅니다. 다행히도 마감재가 마르고 나니 투명해졌습니다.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얼굴은 제 예상보다 더 반짝거려서 아쉽습니다. 모래사막의 건조한 환경에 이런 개기름은 뭔가 이질감이 듭니다. 대충 눈대중으로 섞어 넣은 게 제 실수입니다. 입마개는 조금 더 반짝거리길 기대했는데 아쉽네요. 액자 뒷면에는 못이 들어갈 구멍을 내어 주었습니다. 각종 사물을 붙일 수 있는 본드입니다. 이것도 양이 너무 적네요. 가장 중요한 고정핀 두 개에 집중적으로 발라줍니다. 그리고 머리 쪽에도 조금씩 발라줍니다. 머리를 끼워 넣어 봅니다. 턱이 액자의 끝에 위치하도록 기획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입마개가 액자보다 더 아래로 내려와서 멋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제 입마개도 붙여줍니다. 이것으로 저의 첫 조소 작업이 완성되었습니다. 뭔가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 다음번 작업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맥스로 첫 시작을 했으니 퓨리오사, 임모탄 조, 눅스까지 매드맥스 사 종 세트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Please leave a lot of comments. I read all the comments you wrote. Of course I have to use the translator, because I am poor at English. It is a great pleasure for me to read your comments. If you enjoyed the video, like it, subscribe to our channel. Thank you for watching.